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재, 효자, 청백리, 예언가, 철학자, 도덕가라는 별칭이 따라다니는 조선의 위인 이이에 대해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오천 원짜리 지폐에 당당히 자신의 초상을 올린 이이는 어머니 신사임당이 해산하기 전날 동해에서 흑룡이 솟아오른 꿈을 꾸고 태어난 아이였지요. 그래서 나타날 현 용용자를 써서 이름을 현룡이라고 했답니다. 하지만 열한 살이 되던 해 그의 아버지 이원수는 현룡이 대학자가 될 거라며 귀고리 이자를 써서 이이라고 했습니다. 귀고리 이자는 귀한 인물이 되라는 뜻에서 쓴 것입니다. 율곡이란 호는 아버지의 고향인 율곡촌에서 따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율곡 이이는 왜 천재, 효자, 청백리, 예언가, 철학가, 도덕가로 불릴까요? 첫째, 그가 천재로 불리는 이유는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는 말이 있지요. 이이는 세 살 때부터 글을 익히고 다섯 살 때부터는 시를 썼는데 아이가 지은 시라고는 할 수 없을 정도로 그 경지가 참으로 수준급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사람 됨됨이를 볼 줄 아는 능력이 뛰어났는데 일곱 살 때 진복창이란 사람에 대한 글을 써서 아버지에게 올릴 정도였습니다. 군자인 척 행동하지만 사실은 소인배니 아버지께선 그 사람과 친하게 지내면 아니 되옵니다. 라고 썼지요. 이이가 본대로 진복창은 글과 글씨에 뛰어나지만 재물을 좋아하고 잔인한 사람으로 사관들이 그를 독사라고 기록할 정도였습니다. 열세 살 때는 속가시험에서 장원급제를 하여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이를 비롯한 아홉 번의 과거 시험에서 모두 장원급제를 할 정도로 천재였답니다. 이리하여 이이는 구도장원공이란 별칭이 붙었습니다. 아홉 번 장원을 한 사람이란 뜻이지요. 이이는 학문을 좋아하여 주야로 독서와 연구에 몰두했지요. 그는 타고난 천재이면서 노력형 천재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둘째, 그가 효자라고 불리는 이유? 그의 나이 오 세가 되던 해 어머니 신사임당이 앓아누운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는 이이가 한양으로 이사를 가기 일 년 전이었지요. 그러니까 외가인 강릉 오죽헌에서 살던 때입니다.
어머니가 병을 앓자 그 어린 이이는 외할아버지 위패를 모셔놓은 사당으로 가서 하루에 한 시간씩 어머니의 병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를 올렸다고 하네요. 이이는 아홉 살 때 이륜행실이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여기서 이륜이란 장유유서와 붕우유신으로 이를 주제로 쓴 책입니다. 이 책에는 당나라 사람 장공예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장공예는 구십구 세까지 산 인물이며 그의 집안은 구대가 함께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한 번도 싸우지 않고 화목하게 지냈다는 이야기를 읽고 감동했지요. 그는 어릴 때부터 효와 가족 간의 존중을 통해 가족 간의 화목을 실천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이의 효는 좀 특별났지요. 이이가 열한 살 때 아버지가 자리에 눕게 되었는데 차도를 보이지 않자 자신의 손가락을 베어서 나온 피를 먹일 정도였답니다. 그리고 조상의 위패를 모셔놓은 사당으로 가서 아버지 병을 낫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를 올렸다고 하지요. 열여섯 살 나던 해에는 어머니 신사임당이 심각한 병을 앓게 되었습니다. 이때 아버지 이원수는 수운판관이 되어 첫째 아들 이선과 셋째 아들 이이를 데리고 평안도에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말을 듣고 한양으로 달려간 그는 어머니 산소 곁에서 삼 년 동안 시묘를 했지요. 시묘란 부모님의 무덤 옆에 초막을 짓고 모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어머님 행장기라는 글을 쓰지요. 이이가 스물여섯 살 나던 해 아버지마저 돌아가셨는데 그때도 삼 년 동안 여막을 짓고 시묘살이를 합니다. 효심이라고 하면 정말 이이를 따를 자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셋째, 그가 청백리인 이유는? 청백리란 재물에 대한 욕심이 없이 곱고 깨끗한 관리를 뜻하는데 이이가 바로 그랬습니다. 그가 사랑한 것은 학문이지 돈이 아니었습니다. 사후 그가 남긴 재산은 그의 방에 가득했던 책들과 부싯돌뿐이었다고 하니 얼마나 정직하고 검소하게 살았는지 알 수 있지요. 넷째, 그가 예언가로 불리는 이유는? 예언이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알거나 짐작하여 말하는 것이지요. 어떻게 미리 알 수 있을까요? 현재는 미래의 거울입니다. 현재를 보면 미래가 보이지요. 현시국을 제대로 꿰뚫고 있는 사람은 미래에 일어날 일을 정확히 예측합니다. 이이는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생성기, 창업기, 수성기, 중쇠기, 멸망기로 보았습니다. 수성기란 부흥하는 시기이며 부흥기가 끝나면 기운이 쇠하는 중쇠기가 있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 당시가 중세기라는 것이었죠. 그러면서 경장의 필요성을 말하는데요. 경장이란 고칠 경자와 베풀 장자를 쓰는 낱말로 다시 새롭게 고치고 정비해야 할 시기를 말합니다. 멸망기로 가지 않기 위해서 말이지요. 이이가 당시에 조선을 중세기로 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민생범죄와 유랑민이 증가하고 양반관료들의 기강이 해이해지고 있으며 왜구나 여진족이 기승을 부리는 등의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를 고쳐서 쇠락을 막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방관과 향리들의 세금 탈취로 인한 백성들의 고통을 언급했는데요. 이를 해결하지 않으면 사회의 혼란은 계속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북으로는 여진, 남으로는 왜의 침입을 걱정하며 십만 양병설을 주장했습니다. 십만의 정예병을 길러 외적의 침입에 대비하자는 것이었지요. 이이의 말대로 왜구의 침입으로 임진왜란, 정유재란이 발생했고 정묘호란, 병자호란이 발생했지요. 이이의 십만 양병설을 받아들였다면 임진왜란과 같이 참혹한 전쟁을 없었을 것이고 혼란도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임진왜란으로 여진족에 대한 감시가 느슨한 틈을 타 여진이 강성해진 것이니까요. 그리고 세금 문제 때문에 백성들의 고통이 가중되었고 결국 나중에 광해군이 대동법을 실시했지만 너무 늦은 감이 있었지요. 결국 경장을 제대로 행하지 못한 고로 조선은 쇠락길을 피하지 못하고 멸망의 길을 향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섯째, 그가 철학가인 이유는? 어쩌면 이이의 정체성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말일 겁니다. 조선시대 성리학의 거두가 이황과 이이니까요. 성리학은 이기론이라고 불리는데요. 세상의 이치를 이와 기로 설명하는 학문입니다. 여기서 이는 이치와 원리, 존재의 근원을 말하는 것이고요. 기는 감각할 수 있는 만물의 현상, 즉 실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물이란 것은 산소 원자 하나와 수소 원자 두 개가 결합해서 만들어지잖아요. 여기서 결합 원리는 이이고 에너지를 갖고 있는 실체적 존재인 수소와 산소, 물은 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이는 이기론을 이기일원론으로 보는데요. 이와 기는 분리될 수 없는 하나라는 것이지요. 즉, 수소와 산소의 결합 원리가 없이는 물이 될 수 없다는 것이고 수소와 산소가 없이는 결합 원리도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이지요. 이 없이 기가 존재할 수 없고 기 없이 이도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섯째, 이이가 도덕가로 불리는 이유는? 어머니 신사임당이 돌아가시고 난 후 이이는 잠깐 불교에 몸을 담았으나 철저한 유교신봉자였습니다. 그리하여 지방으로 발령이 나면 그곳에 유교를 바탕으로 한 도덕정신을 심어 백성들의 바른 생활을 유도했는데요. 이이가 황해도 관찰사로 있을 때 해주 지역에 향약을 보급했습니다. 이를 해주향약이라고 합니다. 향약이란 마을의 자치법규로서 우리가 알고 있는 덕업상권, 과실상규, 예속상규, 환난상율이란 덕목을 실천하는 것이지요. 이이는 향약의 규범을 심는데 큰 노력을 하였습니다. 이이는 동인과 서인이라는 당파 싸움에 휘말리기 싫어서 여러 번 관직을 사양하고 초야에 들어가 인재를 양성하는 일을 했었습니다. 그가 해주에 있을 천오백칠십칠 년 경목요결이란 책을 썼는데 이는 처음 학문을 시작하는 사람들의 입문교재로 만든 것이며 대한민국 보물로 지정되었습니다. 초야야 묻혀 인재를 양성하는 일에만 골몰하려는 그에게 선조는 계속 러브콜을 하여 궁으로 불러들였으며 그의 조언을 들으려고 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저서로는 성학집요가 있는데 이는 성리학의 중요한 부분을 정리해서 엮은 문집입니다. 이이의 정체성을 잘 보여주는 철학서이지요. 아무튼 수많은 저서를 내고 여러 면에서 타의 모범이 되었던 이이는 그의 나이 마흔팔 세에 영면에 들었습니다. 다만 그의 사후에 그와 친했던 정철, 송익필 등이 기축옥사를 일으켜 무고한 동인 천여 명을 죽인 것 때문에 명예에 약간의 금이 가기도 했는데요. 이이는 생명을 존중하는 분이었기에 이때 그가 살아있었다면 결코 이런 일은 벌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유학자답게 소중화 사상에 젖어 있어 우리의 단군 조선을 무시하고 기자조선에 올인한 것도 그의 흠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를 기리기 위해 광해군 칠 년에 자운서원이 세워졌으나 흥선대원군이 철폐를 했었고 천구백칠십오 년에 보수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